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의 폼피츠입니다. 오늘은 많은 요청이 있었던 다양한 각도의 얼굴 그리기 손그림 팁을 드리려고 해요. 손그림 팁으로 소개되고 있지만 얼굴 드로잉의 경우 손그림뿐만 아니라 컴그림, 폰그림에서도 적용이 가능하니 그림 초보자분들 모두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양한 각도의 얼굴 그리기는요, 앞서 올라왔던 얼굴 그리기 팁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부분을 추가로 알려드리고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정면 얼굴을 예로 들었을 때 얼굴의 흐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간단하게 눈을 기준으로 하여 얼굴 라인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마, 정확히는 관자놀이 부분에서 눈으로 내려오는 라인은 살짝 들어가 있고, 눈 아래쪽에서부터 턱까지 내려오는 라인은 광대뼈에 의해 살짝 둥글게 돌아가는 게 보이시나요? 이 흐름을 기억해 두시면 다양한 얼굴 각도를 그릴 때 어렵게 생각됐던 부분이 조금이나마 풀리게 될 거예요. 그럼 직접 다양한 각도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반측면인데요. 원과 십자선을 그리고 눈의 위치를 잡습니다. 그 다음 앞서 말씀드렸던 얼굴 라인의 흐름을 기억하며 얼굴형을 그려주세요. 살짝 위를 보고 있는 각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원과 십자선, 그리고 눈의 위치, 그 다음 눈을 기준으로 한 얼굴 라인의 흐름. 실제로 해부학 혹은 투시에 따라 세세한 부분에 있어서는 위의 설명이 반영되지 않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림 초보자분들의 경우 투시나 사람의 뼈 구조 등을 심층적으로 반영하여 그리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선은 즐겁게 그리고 쉽게 다양한 각도의 얼굴을 그려보는 것을 시작으로 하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추후 본인이 투시나 해부학에 큰 관심을 갖게 되고 자신의 그림에 적용하고 싶을 때 심층적으로 공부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그려본 캐릭터의 다양한 얼굴형 러프에 선화를 진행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선화에 사용한 펜은 플러스펜 S고요. 다음에는 오늘 그린 다양한 각도의 얼굴형에 이어서 머리카락 그리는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